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중국사 왕조들 가운데 중국인 한족이 아닌 다른 민족이 중국 대륙에 국가를 세웠던 나라로는 어떤 나라들이 있었을까요? 어, 티베트의 토번, 거란족이 세운 요나라, 탕구트족이 세운 서하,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 몽골족의 원나라와 만주족의 청나라가 대표적이죠. 하지만 중국사에 있어서, 아니 어쩌면 아시아의 역사에 있어서 또 하나 빼뜨리면 안 되는 국가가 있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중국 윈난성 기반의 이족과 백족이 세우고 스물여 개의 소수민족을 지배했던 남조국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남조국을 계승한 대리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남조국은 내분과 여러 절도사들의 세력 경쟁으로 인해 구백이 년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절도사들의 세력 경쟁에서 최종적으로 우승하여 윈난성 일대를 장악한 군벌은 통해절도사 단사평이었습니다. 단사평은 백족 출신으로 그의 가문은 대대로 과거 남조국의 군부 가문이었습니다. 구백삼십칠 년 윈난성을 평정한 단사평은 스스로 황제에 등극하고 수도를 옛 남조국의 수도였던 윈난성 다리시로 삼고 남조국을 계승하겠다며 대리국을 세웠습니다. 대리석의 대리와 같은 대리입니다. 대리국의 특산물이 대리석이라 대리국이라고 부르는 거죠. 대리국은 역시 남조국처럼 중국 윈난성 부근의 불교를 신봉하였습니다. 이들의 불교는 티베트 불교와 동남아의 소승불교, 그 가운데쯤에 해당하는 불교로 뭐 아자리 불교라고도 부릅니다. 대리국은 옛 당나라의 삼성육부제의 영향을 받아 독재적인 관제를 갖추고 심지어 과거제도도 도입할 만큼 시스템이 잘 정비되어 있기는 했지만 역시 대리국이 관리하고 통제해야 하는 소수민족의 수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다른 왕조들처럼 강력한 중앙집권화를 꾀하지는 못했습니다. 유력 귀족 가문이나 영향력이 큰 소수민족 토호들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하였죠. 다만 대리국에게 국제적으로는 운이 좋았던 것이 이 시기가 중국 중원에서는 당나라가 멸망하고 이어진 오 대 십국이란 분열시대를 송나라가 통일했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송나라라는 중원의 통일왕조와 이민족의 왕조가 충돌할 수도 있었겠지만 송나라는 문치주의를 표방한 국가였으며 당나라 말 절도사들의 난립으로 당나라가 해체되었던 역사가 있었기에 송나라는 황권과 중앙집권 강화의 차원에서 절도사들을 전부 폐지해버린 바람에 군사력이 매우 약했습니다. 수도를 방위하는 병력에 몰빵을 했죠. 송나라 본인들도 알았습니다. 군사력이 평균 이하라는 걸. 그래서 괜히 대리국과도 긁어 부스럼을 만들어 전쟁을 치르기를 꺼려했죠. 송나라 때는 북방의 정복 왕조들과 서쪽에서 탕구트족에서 온 서하도 함께 중국 대륙에 공존하고 있었죠. 더군다나 과거에 당나라가 남조국과 전쟁을 치를 때마다 고생한 것도 알고 있었기에 굳이 대리국과 외교적 마찰을 빚는 일을 최대한 피했습니다. 대리국 역시 송나라와 전쟁을 치룬다는 게 부담이 됐기에 서로 터치를 안 하는 관계를 지향했고, 그래서 대리국은 국제적으로 평화로운 외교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죠. 서북쪽의 서하라는 국가와 중국 북방의 정복왕조들과도 멀리 떨어져 있고 각각 그 사이에 티베트와 송나라가 있었기에 그들과도 별다른 관계가 없었습니다. 남쪽으로 국경을 맞대고 있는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자기들끼리 싸우느라 바빴고 말이죠. 경제적으로도 나름 풍족한 편이었습니다. 윈난성, 특히 대리국의 수도였던 대리는 차마고도의 시작점이자 끝지점이기도 합니다. 차마고도는 윈난산 차와 티베트를 포함한 인도, 네팔 등의 말을 교역하던 루트라고 하여 붙여진 이름인데 실크로드보다 먼저 만들어졌을 정도로 역사가 깊고 활용도도 많았던 교역 루트였습니다. 다만 외부적으로 큰 위기가 없으니 대리국은 내부적으로 여러 토호들과 소수민족들의 발흥이 가장 고질적인 문제였습니다. 대리국은 황제를 표방하기는 했으나 유력 귀족 가문들의 눈치를 안 볼 수 없을 정도로 유력 귀족 가문의 힘이 절대적이었죠. 그래서인지 대리국의 황제들은 상당수 정사에는 관심을 두지 않고 사치스럽고 문란한 생활을 일삼던 암군들이 많았습니다. 결국 대리국 내 유력 귀족 가문 중 하나였던 고씨 집단에게 일시적으로 황위를 빼앗긴 적도 있었죠. 비록 얼마 못 가 다시 황실에 복귀는 했지만 한번 황위를 빼앗긴 이후 대리국의 황권은 점점 그 위상이 추락하고 있었습니다. 체제의 안정면에서는 남조국이 더 나았죠. 내부 반란도 정말 자주 일어났습니다. 이런 불안정한 내부에도 불구하고 대리국은 구백삼십칠 년에서 천오백오십삼 년까지 무려 삼백 년이 넘게 스물두 명의 황제가 이어진 국가라는 점은 대리국만의 강점과 개성이 분명히 강력했음을 뜻하겠죠. 물론 국제적 운이 좋게 작용한 것도 크긴 하지만요. 내부적 혼란이 약하지는 않았던 대리국이었기에 남조국처럼 내부 반란으로 멸망할 것만 같았지만 대리국을 멸망시켰던 건 몽골 제국이었습니다. 역시 이 시기 아시아의 그 어떤 나라도 몽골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네요. 대리국을 멸망시킨 장본인은 바로 쿠빌라이 칸이었습니다. 아직 쿠빌라이가 대칸으로 등극하기 이전 몽골 제국의 사 대 칸이었던 몽케칸은 동생 훌라구에는 서남아시아로 가서 아랍과 중동 쪽을 정벌하도록 했고, 또 다른 동생 쿠빌라이에게는 남방에 있던 중국 왕조 남송 정벌을 지시했습니다. 남송의 중심지는 양쯔강 하류, 수도는 항저우였는데 중국사를 돌이켜보면 북방에서 양쯔강 하류로 진격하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먼저 곧바로 카이펑이나 쉬저우 등 주요 요지들을 점령해가며 위에서 아래로 치고 내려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중국의 남북조 왕조 중에서 북조의 국가가 남하할 때 이 방법을 가장 많이 씁니다. 반대로 남쪽의 왕조가 북쪽을 공격하러 갈 때도 같은 루트를 역으로 올라가곤 하죠. 대표적으로 삼국지에서 위나라와 오나라의 싸움, 남북조 시대 때 북조의 전진과 남조의 동진이 싸웠던 비수대전, 명나라와 원나라의 싸움, 국공내전에서 마오쩌둥과 장제스의 싸움의 사례가 있죠. 북방에서 양쯔강 하류로 내려가는 두 번째 방식은 서쪽으로 크게 우회해서 중국 서남쪽에서 양쯔강을 타고 중국 남방 왕조의 서쪽을 공격하는 방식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삼국지 때 유비의 이릉대전이 있죠. 쿠빌라이는 두 번째 루트로 송나라를 정벌하기로 합니다. 그렇다면 중국 북방에서 우선 중국의 서남쪽 스촨성이나 윈난성으로 우회한 뒤에 양쯔강을 따라 우리에게 형주라고 익숙하게 알려진 지역을 장악하고 이후 양쯔강 하류로 가서 송나라 수도를 체크메이트하는 순서였죠. 그럼 필연적으로 쿠빌라이는 후방을 위해서 송나라 정벌 전에 대리국을 먼저 정리해야 하는 겁니다. 천오백오십삼 년 쿠빌라이는 대군을 이끌고 남하합니다.
양쯔강의 정식 명칭은 장강이죠. 장강의 상류를 진사강이라고 하는데 쿠빌라이의 몽골군은 진사강을 넘어 쓰촨성을 통해 대리국으로 쳐들어갔습니다. 처음에 쿠빌라이는 항복을 권유했으나 대리국에서 거절하였고 삼, 사 개월의 전쟁 끝에 결국 대리국은 쿠빌라이에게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도 대리가 함락되면서 대리국은 멸망하고 말았죠. 본디 몽골군의 전쟁 방식은 전쟁에서 승리하면 패배한 국가를 흔적도 없이 쑥대밭으로 만들고 대량 학살을 자행하는데요. 쿠빌라이는 기존의 여타 몽골군 사령관과는 다르게 대리국을 멸망시키고 대량 학살을 자행하지 않았습니다. 그 덕에 대리국의 유산은 비교적 온전하게 보존될 수 있었고 대리의 고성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어서 유명 관광지가 되었죠. 사실 대리국 멸망 직전에 대리국의 마지막 황제였던 단흥제가 항복해버립니다. 이후 단씨 가문은 황위에서 폐위되었지만 이후로도 윈난성의 강력한 유력 토호 가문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습니다. 쿠빌라이는 대리국을 멸망시키고 윈난성 일대에 운남 행성을 설치해 윈난성을 간접 지배하였는데 운남 행성의 총관직은 옛 대리국의 황실이었던 단씨 가문에서 세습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몽골이 세운 원나라가 쇠퇴하고 원나라 중앙정부의 통제력이 약해지면서 운남 행성의 자치권이 매우 강력해집니다. 사실상 중앙정부로부터 자유로워진 독자적인 정부에 가까웠는데 물론 몽골의 영향력이 아주 없지는 않았죠. 대리국 멸망 후 윈난성 일대에는 두 가지 행정조직이 존재했습니다. 우선 실질적인 통치와 행정을 맡았던 단씨 가문에서 총관직을 세습했던 운남 행성이 있었고 쿠빌라이 칸이 자신의 서자였던 후계치에게 윈난성 지역을 영지로 분봉해주어 후계치와 그 일가가 양왕이라는 칭호로 세습했던 봉건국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윈난성 지역을 양왕가 혹은 양왕국이라고 했죠. 원나라가 만주 지역을 다스렸던 방식과 비슷한 겁니다. 윈난성은 그러니까 양왕가와 운남 행성을 운영하는 단씨 가문이 함께 통치했던 곳이죠. 또한 원나라는 이슬람 색목인 행정가들을 윈난성에 파견해 실무자로 근무하도록 하여서 오늘날에도 윈난성에는 이슬람의 흔적들이 심심치 않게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홍무제 주원장이 건설한 명나라가 원나라의 흔적을 지워가며 중국 대륙을 수복할 때 역시 윈난성의 양왕가 정권도 명나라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때 옛 대리국 황실 가문이었던 단씨 가문이 몽골을 배신하곤 명나라에게 붙어 명나라와 함께 양왕가를 물리치는 데 협조했죠. 대리국이 원나라에게 망했을 때 예전 남조국이 멸망했을 때처럼 대리국을 구성하던 여러 소수민족들의 대규모 인구 남하 이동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라오스, 미얀마, 태국 등지로 유입했고 인구수가 훨씬 많아지자 라오스, 미얀마, 태국에서는 더 거대한 규모의 국가 조직체가 탄생할 수 있는 배경이 되었죠. 그리고 십구 세기경 청나라가 서서히 쇠락의 길을 걸을 때 윈난성에서 소수민족들의 반란이 일어났는데 이들은 하나같이 대리국의 계승을 표방했을 만큼 대리국은 윈난성의 역사에 그리고 동남아시아 역사에 있어서도 큰 흔적을 남긴 국가였죠. 지금의 윈난성은 완전한 중국의 영토이지만 저에게는 남조국 혹은 대리국의 땅으로 인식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럼 역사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